오십 살 두 번째 결혼이었다. 이번엔 서로 기대며 편하게 살 줄 알았다. 아내에게는 결혼 전부터 키우던 푸들이 하나 있었다. 열다섯 살, 눈도 잘 안 보이고 다리도 후들거리는 노견. 아내 말로는 자기 인생의 반을 함께 버틴 가족이라고 했다. 그날 이후 아내의 하루는 오롯이 개를 중심으로 돌아갔다. 좋다는 영양제, 간식, 이불이 거실을 채워갔다. 새벽이면 개가 낑낑거리며 깨웠고 아내는 번개처럼 일어나 안아들었다. 나도 같이 깨면서 잠이 점점 부서져갔다. 내가 말했다. 여보, 이러다 나 먼저 쓰러지겠어. 잠이라도 좀 제대로 자자. 아내는 이렇게 말했다. 그럼 당신이 거실에서 자든지 내가 거실에서 잘게. 얘가 불안해하니까 어쩔 수 없잖아. 그 말을 듣는 순간 문득 생각했다. 우리는 부부인데 언제부터 이렇게까지 떨어져 자는 게 당연해졌을까? 어느 저녁 나는 조심스레 말을 꺼냈다. 우리 작년에도 그랬잖아. 올해 안에는 둘만의 여행 한번 가자고. 이제 우리도 나이가 있어서 아이도 추억도 더 미루지 말자고 했잖아. 아내는 고개를 저었다. 지금은 안 돼. 얘 상태가 요즘 더 안 좋아졌잖아. 나 없는 동안 잘못되면 어떡해. 나는 한숨을 쉬며 물었다. 그럼 언제 가능해? 내년? 그 다음에? 이렇게 계속 미루다 보면 우리는 언제 우리 인생을 살 수 있어? 아내는 울먹이며 말했다. 길어야 이 년이야. 그때까지만, 그때까지만이라도 참아주면 안 돼? 내 인생에서 얘랑 보낼 마지막 시간이야. 그 말을 듣는 순간 가슴이 쿡 하고 찔렸다. 그럼 나는? 나랑 보낼 시간은 마지막이 아닌 걸까? 나는 솔직히 말했다. 나도 이제 오십이야. 당신이랑 같이 웃고 같이 늙어갈 수 있는 시간이 얼마나 남았는지 나도 두려워. 근데 당신 인생에서 나랑 만드는 시간보다 저기 누워있는 개와의 인연이 더 앞에 있는 것 같아서 그게 너무 서운해. 아내는 눈물을 흘리며 말했다. 당신이 소중하지 않은 게 아니야. 그냥 얘를 보내줄 준비가 아직 안 됐을 뿐이야. 그래서 계속 미안하다고 말하잖아. 하지만 이상하게도 그 미안하다는 말이 더 이상 위로가 되지 않았다. 좋아한다는 마음이 언제나 걔 다음 순서에 있는 느낌이었다. 결국 나는 버텨왔던 말을 내뱉고 말았다. 그래, 다 필요 없다.
이럴 거면 우리 이혼하자. 아내는 소리쳤다. 개 좀 챙기자고 이 년만 기다려달라 했다고. 이혼까지 말해야 돼? 나는 조용히 말했다. 처음에 미룬 건 몇 달이었어. 그러다 일 년이 됐고 이제는 이 년이나 지났어. 두 번째 결혼이니까. 서로 남은 시간 더 소중히 쓰자고 말했던 사람, 그거 당신이었잖아. 아내는 말했다. 그래도 지금 당장 당신이 죽는 건 아니잖아. 얘는 진짜 얼마 안 남았다니까. 그 말을 듣고 나는 속으로 중얼거렸다. 그래, 결국 답은 그거구나. 당신은 아직 안 죽으니까 좀 더 기다려. 그 말이구나. 아내는 말한다. 이 년 정도 못 기다려주는 당신이 너무 야박한 거 아니냐고. 나는 조용히 되묻고 싶다. 그 이 년 동안 당신 옆에 서 있을 사람은 나인데 내 마음도 조금은 헤아려 줄 순 없냐고. 오늘도 새벽 개가 낑낑거리는 소리에 잠에서 깼다. 아내는 조용히 개를 안고 속삭인다. 조금만 더 버티자. 엄마가 끝까지 지켜줄게. 그 모습을 보며 나는 생각한다. 나도 누군가에게 저렇게까지 지켜지고 싶은 사람인데 과연 이 집에서 나는 그 사람이 맞는 걸까?